안녕하세요. 오늘은 STM32 마이크로컨트롤러와 OV5640 5MP 카메라 모듈을 활용하여 고화질 이미지와 비디오를 캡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초보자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도록 실용적인 팁과 함께 설명드릴 테니 걱정 말고 함께 시작해봐요. 샵 sign #sign OV5640 카메라 모듈. 작지만 강력한 5MP HD 센서 OV5640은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500만 화소의 고화질 이미지를 제공하는 강력한 카메라 모듈입니다. 다양한 해상도와 프레임 속도를 지원하며 자동 초점 및 노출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다양한 프로젝트에 활용하기 좋습니다. 예를 들어, 저는 이 모듈을 이용해 간단한 CCTV 시스템을 구축했는데, 움직임 감지 기능을 추가하여 효율적인 보안 시스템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. 샵 sign #sign #sign OV5640 실전 활용 팁. 데이터시트 정복하기. OV5640을 효과적으로 사용하려면 데이터시트를 꼼꼼하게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 데이터시트에는 레지스터 설정, I/O 구성, 전기적 특성 등 다양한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. 처음에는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, 핵심 레지스터 몇 가지만 이해하면 원하는 설정을 쉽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, 자동 노출 기능을 활성화하려면 관련 레지스터 값을 수정하면 됩니다. 샵 sign #sign STM32와 OV5640의 완벽 조합. 호환성의 마법. STM32는 강력한 성능과 다양한 주변 장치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는 마이크로 컨트롤러입니다. OV5640과의 호환성이 뛰어나 이미지 처리, 데이터 전송 등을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저는 STM32F407을 사용했는데, DMA 기능을 활용하여 CPU 부하를 줄이고 실시간 이미지 처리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. 샵 sign #sign #sign STM32와 OV5640 연결 가이드. 하드웨어 연결부터 펌웨어 설정까지 STM32와 OV5640을 연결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. DCMI 인터페이스를 사용하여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으며, I2C 인터페이스를 통해 카메라 설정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. STM32CubeMX와 같은 HAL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면 펌웨어 개발 시간을 단축하고 코드 가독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주의사항, 연결 전에 데이터시트를 참고하여 핀 배열을 확인하고 전원 공급에 주의해야 합니다. 샵 sign #sign 5MP 화질이 활용. 다양한 프로젝트 아이디어. OV5640과 STM32의 조합은 다양한 프로젝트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.
예를 들어 드론 촬영, 로봇 비전 시스템, 스마트 도어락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 가능합니다. 저는 이 조합을 이용해 식물 생장 관찰 시스템을 만들어 봤는데, MP의 고화질 이미지 덕분에 식물의 미세한 변화까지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. 샵 사인 샵 사인 샵 사인 프로젝트 FAQ 궁금증 해결 Q 콜론 OV5640은 어떤 통신 프로토콜을 사용하나요? A 콜론 OV5640은 SGCB, Serial Camera Control Bus 또는 I2C 통신 프로토콜을 사용합니다. Q 콜론 STM32CubeIDE에서 OV5640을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? A 콜론 STM32CubeIDE에서 HAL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여 OV5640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. 관련 예제 코드를 참고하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샵 사인 샵 사인 마무리 OV5640으로 꿈을 현실로. OV5640 카메라 모듈과 STM32 마이크로 컨트롤러를 활용하면 상상 속 프로젝트를 현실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처음에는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, 제공되는 자료와 예제 코드를 참고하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누구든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. 이제 여러분의 창의력을 발휘하여 멋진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세요. 샵 사인 샵 사인 샵 사인 추가 팁. 오픈소스 라이브러리 활용. OV5640과 STM32를 위한 다양한 오픈소스 라이브러리가 GitHub 등에서 제공되고 있습니다. 이러한 라이브러리를 활용하면 개발 시간을 단축하고 코드 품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상품 링크 https://smartstore.naver.com/3d4u/products/1232009275.